안녕하세요. 그린키퍼 Junsy입니다. 그린키퍼가 뭐야? 골프장이나 잔디 경기장을 관리하는 사람. 하는 일은 뭐야? 잔디 깎고, 비료 주고, 살균제, 살충제, 제초제 주고, 잔디 깎고, Aeration, rolling, bunkers, blowing, hole cut. 코스와 관련된 모든 일을 한다고 보면 돼. 많은 골프장들이 인력난을 겪으니까 저임금 고효율의 워홀러는 꽤 반길 거야. 내 경험상 없어서 못 뽑는다는 느낌이야. 골프장 사정이 나쁘지 않는 한 기회를 얻기는 쉽다고 봐. 자격 조건은 남녀 가능해. 약간의 서비스 정신은 있어야 하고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갖춘 친구들이면 동료들이 좋아할 거야. 자격증 필요 없어. 경험 없어도 괜찮아. 일단 가르쳐 줄 것이고 금방 배울 수 있어. 다만 배우려는 의욕은 있어야 하고 게으름 피우지 말고 출근 시간은 반드시 지켜야 돼. 아니다 싶으면 잘릴 거야. 나도 지난 일 년간 크게 세 번을 혼냈는데 그중 한 번이 지각해서였어. 코스 관리팀의 조직도는 원아이씨를 Superintendent, 투아이씨를 Assistant Superintendent, 쓰리아이씨를 Foreman, 포아이씨, 그리고 Seasonal Worker로 나뉘는데 상당히 수평적인 관계이고 대부분의 장비 다루는 법은 배우게 될 거야. 하루하루 배우는 즐거움이 있을 것이고 작업 하나하나 끝날 때마다 성취감이 끝내줘. 복장은 유니폼들을 줄 테니까 걱정할 것 없고 식사는 샌드위치 종류로 나오니까 안 싸가도 괜찮아. 나처럼 영어에 자신은 없는데 오지잡은 구하고 싶고 일도 열심히 할 수 있는데 기회가 부족한 친구들은 골프장에 찾아가 보고 그린키퍼에 잠시 몸담아 보길 추천해. 참고로 골프장에도 레스토랑과 카페가 있어. 우리 모두 잘 해보자.